야베스.
오늘 특별히 또 글로벌 팀장님을 모신 이유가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뭐 이제 이제 피엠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네트워크 사업에 있어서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좀 두려움도 있을 거고, 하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 또 전문직에 종사하셨다가 또 다른 네트워크라는 새로운 직업군에 오셔서 처음 하는 네트워크였는데 이만큼 성공할 수 있었던 그런 비결이 있을까봐 제가 이렇게 모시고 오늘 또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오늘 좀 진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어, 정말 너무 반갑고요. 어, 정말 우리 글로벌 그 팀장님, 강선희 팀장님, 어, 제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해요. 어, 그렇게 첼로리스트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어, 피엠 사업을 지금 또 이제 하고 또 네트워크의 경험도 없는데 성공자의 자리에 와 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궁금해합니다. 좀 말씀 좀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네. <laughs> 어, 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야베스 그룹의 글로벌 팀 팀장을 맡고 있는 에스피디 강선입니다. 아, 진짜 오늘 제가 이렇게 그룹장님하고 이렇게 같이 앉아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영광을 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진짜 이 일을 하면서 그룹장님을 지금 한 이 년 조금 넘게 뵙지 않았습니까? 아, 근데 진짜 감격이에요. 맨 처음에 보여주셨던 그 모습, 그 다음에 맨 처음에 저의 스폰서로서 아, 같이 현장에 다니시면서 recruiting 하시는 모습을 직접 보여주시고 또 모든 하는 멘트 멘트들 하나하나, 그 다음에 또 개인적으로 툭툭툭툭 던져주시는 그 말씀이 저는 지금도 가슴속에 너무나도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그때 하셨던 말씀과 지금 하시는 말씀이 너무 일관적으로 똑같다는 얘기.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말의 책임을 따박따박 결과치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저는 너무나도 존경스럽고 너무나도 진짜 이 자리에 함께한 것이 굉장한 영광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는 어, 말씀하신 대로 <laughs> 평생 음악밖에 몰라요. 평생 이제 첼로만 했고 또 한국팀의 이제 단장으로서 조금 일을 하고 있었는데 할 수 있는 거는 그것밖에 없었어요. 정말 그랬는데 어, 코로나가 왔고 또 제가 또 직업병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손가락에 관절이 이제 이렇게 아파가지고 병원을 갈 수를 못해요. 왜냐하면 직업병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그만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의사한테 그만두십시오, 쉬십시오 이 얘기를 듣는 것이 나는 너무너무 두려워가지고 병원을 못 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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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병원을 못 가고 그냥 이제 이렇게 참는 거예요. 나는 아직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아직 이 하고 있었던 이 일을 더 마무리를 해야 되겠기 때문에 참는 거예요, 그냥.
음,
근데 밤만 되면 얘가 더 아파요. 관절이라는 게 밤이 되니까 더 아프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프면은 이제 걱정스럽죠. 잠을 잘 못 자요. 그리고 이렇게 굳어요.
음, 음.
굳으면은 그렇게 이제 막 운동을 하면서 자는 거죠.
음.
제가 이제 그렇게 이제 많은 세월을 조금 보냈어요. 그러던 중에 아 이제 코로나가 왔잖아요. 코로나가 왔고 우리 그룹장님께서 이제 아, 한번 보자고 그래서 아 너무 기꺼이 너무 오랜만에 또 뵙고 이래가지고 반갑게 제가 이제 나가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만나게 되었고 거기서 타주시는 주스 두 잔에 제가 그렇게 아팠던 손가락에 <laughs> 이틀 후에 반응이 온 거예요. 두 잔, 두 잔을 타주셨는데 그걸 먹고 집에 왔잖아요. 근데 이틀 뒤에 제가 아팠던 정확한 자리에 빨갛게 올라온 거예요. 근데 나는 그게 너무 막 일 밀리미터도 오차가 없는 그 자리에 빨갛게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막 놀라움과 같이 이 제품에 대한 신뢰가 그냥 생겼어요.
음. 음.
너무 정확한 자리에 올라왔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어, 그 당시에 나의 스폰서님이시고 지금 현재 그룹장님한테 전화를 드렸죠. 이 제품이 뭐길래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팠는데 어떻게 정확한 자리에 이렇게 빨갛게 올라왔느냐. 그래서 내가 막 흥분을 했던 것 같아요. 그쵸? <laughs> 근데 제가 뭐 의심하거나 이래서 흥분한 것이 아니라 너무 정확한 자리에 올라와서 신기하고 그냥 그냥 믿음이 오는 거예요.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막 이것이 뭐냐고 제가 막 물었었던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그룹장님께서 이제 얘기를 간단하게 해주시고 음, 그 다음에 한번 어, 세미나에 와서 한번 제, 잘 들어보라 그러시길래 아, 제가 막 달려갔죠. 정말로 달려가가지고 얘기를 들었는데 아, 이 회사의 얘기를 들으면서 아, 내 짧은 머리 가지고 여기에서 토를 달면 내가 무식한 거다.
음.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자리에서 금방 이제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코로나 기간 동안에 야, 이거는 나의 건강도 차리고 또 가족의 건강도 차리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알리고 하면서 부업해도 괜찮겠다.
음. 음.
왜냐하면은 코로나 시대고 제이의 세컨 잡이 누구에게나 필요한 시대가 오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기꺼이 어, 제품을 구매를 하고 어, 이제 부업을 할 준비를 하고 어, 결단을 그 자리에서 내렸습니다.
음.
그것이 저한테는 어, 제가 인생에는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제가 세 번째 오는 마지막 기회를 아주 확실하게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일을 생각하면 그룹장님이 너무너무 저는 진짜 감사하고요. 어떻게 하면 이것을 갚을 수 있을까? 인간으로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할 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없고 내가 열심히 이 자리에서 성공된 모습을 보여야 되겠다.
음.
아, 진짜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열심히 공부하면서 그 다음에 또 가장 큰 것은 이제 그룹장님이 현장에서 직접 보여주시는 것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도 놓치지 않았어요. 사실은.
음.
어, 너무너무 이제 눈물이 <laughs> 나려고 그러는데 놓치지 않았고 그 다음에 하는 멘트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를 사실 전부 가슴에 두고 배웠어요.
음.
그래서 아마 제가 이 자리에 오게 될 수 있었던 어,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부장님 너무 감사해요.
<laughs> 제가 감사하죠.